짜잔! 자, 지금부터 멋쟁이 파워님과 멋쟁이 파워 아빠의 이 설날맞이 멋쟁이 파워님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로 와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멋쟁이 파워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설날맞이 이렇게 윤상이 저기 멋쟁이 파워님 전용 이 전을 한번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명해주세요. 소세지도 있고요.
소세지랑 오양맛살, 파가 있습니다.
오양맛살,
어?
할머니 이걸 뭐라고 해요?
아, 그거를 꼬치 아니 꼬치전.
꼬치?
닭꼬치.
꼬치전입니다. 꼬치전. 꼬치전도 있고요. 버섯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이도 있습니다.
오이.
오이. 이렇게 해서 설날맞이 전을 같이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같이도 생겼는데?
자, 호박이네. 호박. 오이가 아니고 호박이요. 일단 순서를 먼저 알려주세요. 멋쟁이 파워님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를 한 개 정해서
먼저 하나 정해서요. 소세지를 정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설탕에다
여고가 아니고 밀가루라고 칭해주세요.
밀가루를 담그고
밀가루를 담그고 듬뿍듬뿍 담가야겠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계란으로 만든 거에 묻히고.
그리고요. 자, 이렇게 계란을 풀어놨어요. 보이시나요? 계란을 풀어놓은 거에 이렇게 담궈달래요.
네.
담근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후라이팬, 지금 후라이팬을 좀 달궈놨어요.
네.
후라이팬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해봐도 됩니까 그럼?
네, 그럼 이제 멋쟁이 파워님의 두 번째 전부치기 시작입니다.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넣으시고요. 이제 쓱 올려주세요. 짠! 와, 던지지 말고 이렇게 살포시 넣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호박.
또 아빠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은 처음 해보는데.
지금 숨어 있네요. 이렇게 밀가루를 좋아하면 많이 묻히고 밀가루를 안 좋아하면 적게만 묻혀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몇 번 담갔다가, 자, 여기에 계란이 많이 묻으면 여기 가다가 떨어지겠죠.
섞어.
그래서 툴툴 털어주고 이렇게 살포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그렇죠.
다음.
멋쟁이 파워님 왼손잡이에요?
네.
아빠도 왼손잡이에요. 우리 부장자전이네요.
아빠
똑같이 왼손잡이로.
양.
아빠도 음식이 처음이라서 밀가루인 줄 알았어요.
탈탈
부침가루입니다. 자, 벌써 한쪽 면이 이렇게 익었어요. 식용유 쪽에 딱 맞춰놓고 계속 보면서 해야겠어요. 불이 너무 세니까 너무 빨리 익는 것 같아요. 불을 좀 줄여보도록 할게요. 약간 약한 불로 해가지고,
이거 천도예요, 천도?
1000도가 아니고 100도인 것 같아요. 약한 불로 해가지고 이렇게 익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 갔어요.
아빠 전화인데 조금 이따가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식용유를 조금 더 넣으세요.
식용유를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주사.
자, 이렇게 넉넉하게 좀 넣어주고요.
아이고, 나 왜 이렇게 이걸 많이 빠뜨려.
자, 잠시만요. 아빠 잠깐만 꺼주세요. 네.
불 더 완전 줄여버려.
더 줄여?
완전. 이게 너무 세니까 완전 줄여. 다 아니야.
자, 또 지금 줄였어.
연기가 너무 꺼버려. 껐어, 껐어, 꺼.
끄면 어떡해?
아니, 꺼도 돼. 열기로 하게. 그래. 열기로 이게 탔어, 탔어.
자, 아빠와 멋쟁이 파워가 지금 전을 부치고 있는데 드디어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할머니가 껴들기 <laughs> 시작했습니다.
아직, 아직 잠깐만.
우리 남자들이 전을 부치거나 하면 늘 여자들이 와서 아 그거 아니라고 막 뭐라고 하시죠. 지금 저희가 익숙치 않으니까 할머니의 의견에 따라서 불이 너무 세대요. 그래서 인덕션을 일단 끄고 다시 한번 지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 소세지는 되게 대왕 소세지예요.
다 그 조금만 붙이고 밀가루.
아빠는 개인적으로 이 꼬치파전을 제일 좋아해요.
요것 보세요.
와, 그건 어떻게 구워요? 누가 그렇게 잘랐어요? 엄마가 그렇게 잘라줬나?
<laughs>
<laughs> 자, 우와, 아빠가 좋아하는 제 1호. 옆에 조심하세요, 멋쟁이 파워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 1호 파전과 버섯과 오양맛살과 햄이 들어있는 꼬치전입니다.
옆집 샷.
자, 올려놓도록 할게요.
이건 소세지가 엄청 커가지고 여기.
아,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요. 진짜 빨리 따뜻할 때 먹어보고 싶습니다. 옛날에 아빠가 어렸을 때 아빠가 시골에 고창 할머니가 있었어요.
네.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한테 가가지고 어른들하고 이렇게 친척들하고 모여서 다 같이 이렇게 전을 부치고 했었는데, 멋쟁이 파워님은 친척들하고 그때 예전에 모인 거 빼고는 처음이죠.
뭐요?
추석 때 한번 모여서 해보는 거 빼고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요즘 각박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를 못해서 멋쟁이 파워님 지금 몇 명 있어요?
멋진 팜이 몇 명 있다고요?
지금 몇 명 있어요? 우리 여기 집 안에 4명 있죠?
4명이요.
저희는 5명을 넘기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쓱 올려놓고요. 불을 약하게 했고 식용유를 올렸더니 더 부드러워졌어요. 이제 제대로 좀 프라이팬이 달궈지는 것 같습니다. 아까는 자 보세요. 좀 많이 탔어요. 근데 이번에는 노릇노릇하게 이쁘게 잘 익고 있습니다. 드디어 기술이 늘고 있습니다.
오영수.
이거는 손으로 해도 돼. 오양맛살만 빼면 안 되지.
응.
꼬치전은 손으로, 그건 손으로.
젓가락으로 할래?
이건 손으로 자꾸 다 해.
응, 그렇게 해도 되지. 그렇지.
두 손으로.
손에 이거 먹어도 돼, 괜찮나?
그렇죠. 그렇게 하면 되겠죠?
이거 손으로 이렇게 해서
<laughs> 멋쟁이 파워님, 그건 멋쟁이 파워님이 드세요.
네.
<laughs> 알았죠? <laughs>
락, 내 손전.
일단 담가 놓고요. 이거 먼저 조금 후라이팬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익혀지는 전들을 한번 보고 그 다음 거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호박 너무 노릇노릇 잘 익었죠? 한번 보세요. 자, 너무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호박 방구. 호박의 방구.
자, 이렇게 맛있는 건 하자마자 한번 먹어봐야 돼요. 아빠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익었어. 완전 잘 익었어. 맛있어.
나 호박은 말고 다른 거.
호박전. 아, 너무 맛있어요. 호박 좋아해? 아니, 뭐 먹어볼래요? 햄?
네. 네, 햄.
방금 한 걸로.
방금 한 걸로. 지금 한 개 만들어서
지금 하나 만들어서 바로 멋쟁이 파워님이 직접 만든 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래요. 바로 손으로 내가 먹을 걸 손으로. 내가 직접 손으로 만든 걸.
와, 이건 본인만 먹는 거예요. <laughs> 이건 꼭 본인만 먹어야 돼요. 손은 씻었지만 그래도 꼭 본인만 먹길 바라겠습니다. 자, 올려주세요. 후라이팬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바로
내가 손을 씻었나?
<laughs> 이거는 멋쟁이 파워님만 먹는 걸로. 손 씻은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어떡해요?
손을 씻는데.
다시 씻으면 돼요. 얼른 씻고 오십시오. 자, 멋쟁이 파워님이 손을 씻으러 간 사이에 아빠는 노릇노릇 잘 익혀보도록. 자, 멋쟁이 파워님 손 깨끗하게 씻었습니까?
네.
다시 한번 우리가 음식을 가지고 뭔가 이렇게 요리를 할 때에는 꼭 손을 깨끗하게 씻고 그 다음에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만들고 있는 전이고요. 여기 한번 할아버지 비춰주세요. 이거는 역시나 정갈하니 진짜 노릇노릇 잘 익혔죠. 바로 멋쟁이 파워님의 엄마가 만들어준 전입니다.
이게 이제 기술자의 전이고요. 기술자가 아닌 사람이 전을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자, 이제 빨리 기술을 시전을 해봐야겠죠. 자, 멋쟁이 파워님이 올려주신 햄 전이 지금 노릇노릇 잘 익고 있습니다.
이거 휴지 좀 주세요.
할머니 휴지 좀 달래요.
휴지 거기 거기.
옆에요.
휴지 여기 있잖아. 자, 손을 잘 좀 옆에 깨끗하게, 조금 깨끗하게 늘 해주는 습관을 들여주세요. 자, 아빠가 좋아하는, 와, 진짜 잘 익었죠? 보이세요? 진짜 잘 익었죠? 이거는 하나씩 빼먹는 게 제맛입니다. 너무 맛있어. 한번 먹어볼래? 오양맛살전 맛있죠?
네.
그 다음에 버섯전! 버섯도 너무 맛있죠?
아니. 호박을 만들어 볼까? 어이, 어이,
다음 멋쟁이 파워님이 만들고 있던 소세지전이 거의 좀 다 완성이 돼가고요. 전 부칠 땐 먹어야 돼요. 전만 부치면 전을 만드는 이유가 없어요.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든 건 내가 직접 먹어줘야 됩니다. 두 개 같이 붙어있다.
예.
자, 소세지하고 오양맛살은 아빠가 아껴뒀어요. 한번 봐주세요. 짜잔.
아빠 이거 먹어봐. 엄청난 밀가루 맛이 날 거야. 내가 밀가루를 엄청 많이 넣었거든.
Oh my god. <laughs>
<laughs>
아빠는 밀가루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자, 멋쟁이 파워님이 담가준 전이 완성됐습니다.
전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진짜 배고플 때 전 부치면 정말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와, 멋쟁이 파워님이 올려놓은, 와, 이거 진짜는 바로 할머니가 또 미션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거 뭡니까? 소개해주세요.
굴입니다. 굴과.
굴, 그 남자들한테 좋다는 굴입니까? 굴 한번 보여주세요.
네, 굴이 여기 있어요.
우와, 굴전입니다. 굴전. 아빠가 정말 좋아하는 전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부터 그럼 굴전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오, 이거 딱 완전 내 느낌이.
저희가 지금 이만큼 만들었습니다. 와, 이제 절정으로
와.
야, 너무 주물르면 안 돼.
치닫고 있는데요.
너무 주물러.
자, 이제 멋쟁이 파워님이 옆에서 굴을 이렇게 믹스를 해주시고요. 이제 마무리를 전부 다 지어놓고,
이제 그만 좀 것 같은데, 인사 그만.
이제 나물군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너무 많이 하면 맛이 없어집니다. 자, 이거 이제 다 걷어내고 지금부터 다시 한번 굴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굴전은 멋쟁이 파워님이 살짝 몇 개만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여기다 올려주시면 돼요. 모양 만들어서 직접 이제 만들어야죠.
모양을 직접 만들면 돼요?
자, 올려주세요.
오. 잠깐만요, 모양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잡아서 쭉 올려주세요. 이렇게 잡고 올려주세요.
네.
손에 프라이팬에 손 닿지 않게끔 조심. 그렇죠. 올려주세요.
이런 모양을 만들.
그렇죠. 손 조심하세요.
네.
늘 후라이팬에 손이 닿으면은 다칠 수 있으니까 후라이팬에 손이 닿지 않도록 해주시고, 이렇게 식용유를 조금 넉넉하게 뿌려 놓겠습니다.
조심해야 돼.
제가 식용유 한 통 다 썼어요. 할머니 이거 식용유 다 써도 되는 거예요?
네.
자, 또 몇 개 이렇게 착착착착 해서 올려주십시오. 그렇죠. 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뭉쳐야 돼요. 뭉쳐야 돼요.
아까 처음부터.
네, 그럼 한 개 더 뭉쳐볼게요.
예, 뭉쳐주세요. 뭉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네, 뭉치고 있습니다.
뭉쳐서 이렇게 탁 놔주세요. 전문가답게.
똥.
그렇죠. 그렇게 놔주세요. 또
네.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오, 기름이 지금 불이 세네요. 이거는 불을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이거는 이 프라이팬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샤! 오, 그렇죠.
차.
붙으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떨어뜨려서 해주세요. 공간이 없으면 놓지 말아주세요.
오, 인상 그거 너무했다. 안 돼.
네.
못 먹어, 못 먹어. 버려야 돼.
너무 쪼물르면 안 돼요, 아들. 알았죠?
네.
이제 지금은 쪼물지 말고 그냥 딱 들어서만 놔주세요.
네.
너무 많아요. 요 정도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놔주세요. 여기다가
더.
자, 이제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우와, 노릇노릇 또 잘 익고 있어요. 식용유 조금 더 넣도록 하고요. 식용유가 별로 없으면 금방 타더라고요. 자, 한번 익어가는 걸 보여드릴게요. 우와, 맛있어 보이나요? 어떻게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한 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굴전도 저희가 한번 꼼꼼하게 만들어서 다시 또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얘는 이제 여기다가 올려 넣어 담아서 여기다가. 그렇지. 다 익었나 보고 돌릴 때 됐어? 뒤에를 한번 보고.
이렇게 먹을까? 이거 더 좋나, 이게?
다 부시네. <laughs> 다 부셔.
이것도 옮기고 것 같은데.
그렇지. 다 익었어? 응.
응.
그렇지. 이제 좀 기다려. 자, 했으면 옆으로 이제 치우고, 옆으로 이렇게 치우고,
응. 뭘? 아, 또?
또 세 번. 바빠 윤상아, 이거 혼자 하려면. 응, 그렇지. 여기다 놓고.
내가 도와줬었지.
윤상아, 굴은 하나 놓, 아, 굴 여기 있나?
이거 할머니 너무 힘들어서 하지 윤상아.
응.
빨리 너 혼자 하라.
그렇지.
좋다.
이렇게. 그렇지. 오, 굴 두 개나 들어갔어.
불을 또 여기다 챙기고.
공간을 만들고 해야지 또.
불.
그렇지. 됐어요. 좀 이제 기다리고 또 뒤집어야지.
응.
아, 우리 아들한테 시키고 <laughs> 이제 난 좀 쉬어야겠다. <laughs> 살살 살살.
응. 다 됐다.
응. 조금만 더 익혀.
얘는 다 됐을 것 같은데?
응.
<laughs> 아까 다 부셔버렸어.
갖다 주고. 아빠가 익었는지 한번 볼게.
윤상아 진짜 재밌게 한다.
아, 맛있다.
<laughs>
윤상아 지금 진짜 재밌게 하고.
맛있다.
어떡해. 아직 안 됐다.
그렇지. 네가 이제 볼 줄을 아는구나.
아, 젓가락 집어서 먹을게.
부셔지면 안 돼, 모양이.
응.
저거 막 섞인다. 막 섞여. 좀 더 익혀.
이렇게.
근데 그거 뒤집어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아우, 기가 막혀요. 뒤집기 전문가 나왔습니다. 멋쟁이 파워님, 뒤집기 전문가. 어우, 잘 뒤집어요.
저거 어렸어.
또 뒤집어 주세요. 아니, 거기는 왜 또 방금 뒤집었잖아요. 그렇죠. 와우, 완벽해요.
응, 됐다. 응, 손가락.
아빠 자리로 올래? 윤상이가? 아빠랑 이제 자리를 바꿔서 아빠가 이걸 올릴게요. 그러면 자리 있어요?
네.
어디 자리 만들어 주세요.
네.
여기?
아직 안 됐네.
안 된 건 넣으면 안 돼요. 배 아플 수 있어요.
됐다.
됐어요? 이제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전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 이쪽으로 이제 다 넘겨주시고요.
네.
지금 시작해서 1시간 반 동안 멋쟁이 파워와 아빠가 이렇게 전을 마무리 완성을 다 했습니다. 우리 즐거운 명절, 자, 이거 꺼주세요.
다 했다.
프라이팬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명절에, 자, 일로 와보세요. 이거 놓고요.
네.
자, 인사해야지. 일로 오세요. 짜잔!
짜잔!
멋쟁이 파워님과 아빠의 전부치기
전부치기
완성했습니다. 자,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완성!
언제든지 저희 멋쟁이 파워 이 잠깐만요. 이게 세로로 하면 안 돼요. 멋쟁이 파워 유튜브 많이 놀러와 주세요. 한마디 해주세요.
빠이빠이. 설 잘 보내세요.
설 잘 보내세요. 안녕.
안녕.